오늘은 무슨 게임을... 이게 뭐야? 병맛전쟁게임 취소됐다고? 대신에 병맛 좀비 게임이 나옵니다. 스팀 키도 줬어. 이거 빨리 등록해보자. 등록. Choose your color. 빨간색이냐 파란색이냐? 빨간 휴지 줄까 파란 휴지 줄까? <laughs> 나의 본질은 빨간색이라고. Let's go! 야, 445명이나 지금 들어와 있어? 이게 뭐야? 왜 이래? Quick match 서버 리스트. 야, 이거 멀티플레이인가 보다. 대박 사건! 여긴 어디지? 야, 진짜 1인칭이야. 잠깐만. 내 몸이 왜 이래? <laughs> 야, 내 몸 뭐야? 내 몸이 그 전 병맛전쟁 게임의 그 캐릭터잖아. 일단 건물로 가봅시다. 난 아무것도 없어요. 일단 체력이 100 써 있습니다. 체력을 잘 보면서 다녀야겠죠? 뭔가를 주웠는데? 야, 도끼! 오케이! 칼도 있어. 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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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. 도끼. 오, 도끼 셀 것 같아. 병맛전쟁 게임. <gasps> 진짜 병맛전쟁 게임 망했나? <laughs> 아니, 이게 메일이 어제 와 있었는데 어제가 유럽 시간 기준으로 만우절이었거든요. 만우절 장난인 건지 아니면 계속 이 게임을 만들 건지 정말 궁금해집니다. 지금 내 캐릭터 움직이는 게 되게 좀 병맛전쟁스럽거든요. 굉장히 좀 흐물흐물 움직여. 조작감이 되게 이상해. <laughs> 앉는 키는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쓱 내려가요. <laughs> 무슨 오징어처럼 쓱 내려가서 올라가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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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 얻었다. 총. 헉, 벌써 두 발 쐈는데? 리볼버. 그래, 좀비하면 역시 리볼버지. 워킹데드의 그 릭이 쓰는 리볼버가 있어야 되죠. 그래서 좀비는 어딨죠? 아니, 지금 서버에 440명 있으면서 지금 한 명도 안 보여. 코백이도 안 보여. 이 사람들이. 총알 많으니까 좀 어그로 좀 끌어볼까? 야, 좀비들아! 나와봐! 서버에 아무도 없는 거 아닌가? 샷건 어딨지? 어? 오! 어! 어, 깜짝이야! 아, 깜짝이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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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진짜 놀랬어. 진짜 놀랬어. 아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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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자식, 아, 깜짝이야. 오, 야, 야, 튀어, 튀어, 튀어. 아니, 갑자기 막 튀어나와. 무서워. 이 게임 무서워. 야, 이거 호러 게임이야, 이거. 뒤에서 오는 게 무섭네. 뒤에서 오는 게. 뒤에 있다가 갑자기 앞으로 훅 돌아오니까, 어우, 나 진짜 깜짝 놀랐네. 네. 여러분도 이 게임 할 수 있다고 들었거든요. 여러분도 게임을 신청하는 방법은 제가 영상 끝에다가 설명을 해둘 테니까 한번 꼭 보시기 바랍니다. 일단 이 언덕을 한번 가보자. 여기는 뭔가 펜스가 쳐져 있는 게 군사기지 같은 느낌이 듭니다. 가봅시다. 진짜 군사기지인가봐. 화랑! 화랑! 담배! 군사도 없어. 뭔 소리야?
아, 왜 그래 무섭게? 어? 이거 뭐야? 어? 이상한 좀비인데? 야, 방금 사람이 아니었는데 이거? 이거 뭔가 이상해. 헉! 악마다, 악마, 아쿠마다! 아쿠마다, 아쿠마! 아쿠마 죽었어? 어? 뭐야? 왜 떨어져? 뭐야? 와! 아! 아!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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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니, 좀비뿐만이 아니라 악마도 있어. 이게 약간 여러분 불 끄고 혼자 하시면 되게 무서울 것 같아요. 저처럼 지금. 저 지금 조명 말고 다 꺼놨거든요. 그리고 이 부스에 아무도 없지? 야, 누구 있으면 더 무서운 거야. 헉, 좀비인가? 어? <laughs> 아, 귀여워. 하하하하. 태권도! 태권도! 전 지금 peasant입니다 지금. 그죠? 아무것도 들고 있지 않아요. Peasant입니다, peasant. 여기 무슨 소리 나는데 여기서? 일로 들어가 볼까? 들어가진다, 들어가진다. 들어가진다. <laughs> 들어가봐, 들어가봐, 들어가봐. 여기 뭐 있어? 헉! 안녕하세요. Hello. 계단 있네, 계단. 뱅글뱅글 올라가. 위에 뭐가 있나? 이 게임 잘 만들었다. 이게 만우절 장난치고 너무 잘 만들어놨는데? 이 위에 과연 뭐가 있을까요? 헉! 이거 뭐야? 헉! 어! 어! 스나이퍼! 야, 보이지도 않네! 이씨, 무슨 스나이퍼야! 장난치냐 지금! 일단 뭐 좋은 총이라니까 일단 알겠습니다. 밀리터리 스나이퍼 총을 얻었다! 내려가, 내려가, 내려가. 이거 봐! 나 깜짝 놀래. 뭐야? 공포게임이야? 일단 군사기지 가서 좋은 총을 얻어갖고 나옵시다. 저희 가면은 총을 얻어서 나갈 수가 없구나. 저주가 걸려서 막 이렇게 막, 조그마한 좀비들이 나를 잡아먹는 것 같아. 여기도 조심해야 돼. 여기도 아쿠마가 있다. 아쿠마다.
MP5도 있네. 오, 에바! 아! 아! 뭐야? 아니야? 아니야? 씨, 깜짝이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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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! 왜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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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? 야, 왜 그래? 야, 왜 그래? 무섭게. 아, 도망가, 도망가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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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? 이거 왜 이래? 렉 걸린 것 같은데? 이제 이거 오류 걸린 거지? 나 또 아쿠마를 만난 줄 알았어. 군사기지 안 돼. 군사기지 뭔가 씌었어, 씌었어. 도망가야 돼, 도망가야 돼. 이상해. 아, 야, MP5가 이상해. MP5에 귀신 들렸어. 아, MP5 들면 안 돼. MP5에 귀신이 들려있네. 떨지 마. 또 소리 듣고 막 달려오는 거 아니겠지? 이 자식이 건방지게 어딜 감히 마. 빠세 마! 고자샷! 소리 난다, 소리 난다. 야, 많아졌어! 많아졌다고! 튀어! 많아졌어! 도망가! 이 게임 하이즈보다 더 무서워! 오지마, 오지마! 왜 그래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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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뭐지? 야, 왜 이래, 왜 이래, 이거 왜 이래, 왜, 왜, 왜? 체력 왜 달아? 안 돼! 뭐지? 이상해. 뭔가 저주가 걸렸나? 밥 먹어야 되나? 아니, 밥 먹는 게이지가 없어. 뭐야, 도대체. 아, 인벤토리 있구나. 여러분, I 버튼 누르면 인벤토리입니다. <laughs> 게임 시작 30분 만에 깨달은 사실. <laughs> 저기도 뭐 있다. 저건 또 뭐야? 저건 내가 갔던 마을이 아닌 것 같은데? 엄청 높은데? 일단 나는 지금 싱글 플레이 하고 있는 것 같아. 멀티가 없어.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. 여기 뭔가 이 끝에 가면 뭔가 있을 것 같아. 그지? 이 맨 위로 올라가면은. 아! 아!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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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, 멀티야, 멀티야, 멀티야. 멀티 맞았어. 야, 멀티야, 이거! 멀티야! 야, 도망쳐! 야, 뭐야! 이 건방진 자식이 말이야. 감히 나를 쏴. 절대 에임 싸움에서 이길 수 없다. 약간 뭔가 운빨이에요, 에임이. 여기 위에 뭐가 있나 보다. 채팅도 되네? Nice to meet you. 이래서는 의사소통이 안 되잖아! 봤어, 봤어. 나 봤어, 나 봤어, 나 봤어. 소리 들린다. 이제야 좀 멀티 게임 같구만. 아, 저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애들 너무 많아갖고 못 올라가겠는데? 저 위로 가야 되는데. 어? 아, 아깝다.
안 맞았나? 건방진 녀석. 아! 아! <laughs> 건방진 녀석! <laughs> 다 털렸어. 네, 그렇습니다 여러분. 병맛 좀비 게임 보고 오셨습니다. 어때요 여러분, 재밌으셨나요? 병맛 전쟁 게임이 진짜 취소해야 되는 건지 아닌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이 좀비 게임 상당히 재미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다운받아서 하실 수 있도록 링크를 남겨드릴게요. 이 링크에 들어가셔서 자기 이메일을 치시면은 그 이메일로 게임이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고 하여튼 장담은 못 드립니다. 하여튼 한번 플레이 해보시기 바랍니다. 굉장히 재밌네요. 자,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따봉 잊지 마시고요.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분들 고마워요. 그럼 과인은 다음번 다시 이 게임과 돌아오도록 하지. 친구들 안녕!